자, 현재 지투지바이오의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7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투지바이오의 급등하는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투지바이오가 비만 치료제 장기 지속형 기술로 주목받는 데 이어서 이번에는 세계 최초 장기 지속형 치매 치료제 기술이 새 모멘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약물 전달체 학회에서 치매 조현병 치료제까지 확장된 이노램프 기반 장기 지속형 파이프라인이 공개되면서 빅파마 관심이 본격적으로 붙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비만에서 치매 그리고 조현병까지, 자, 이렇게 세 가지 초대형 시장을 장기 지속형 기술 하나로 관통했다는 것은 플랫폼 기업만 가능한 그림입니다. 지투지바이오 기업 가치의 본격적인 재평가가 시작됐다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지투지바이오의 핵심 경쟁력은 바로 이 독자 기술 플랫폼 이노램프입니다. 약물의 체내 유지 시간을 극적으로 늘리면서 부작용은 낮춰주고 약물 투여량을 기존 대비 더 많이 담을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경쟁사가 20%에서 30% 탑재할 때 지투지바이오는 60% 이상 약물 탑재량을 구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건 장기 지속형 개발에서 가장 극복하기 어려운 기술적인 벽을 넘어섰다는 반증입니다. 그리고 또한 치매 치료제 GB5001A는 기존 1개월 제형으로 개발되었지만 임상 결과 약효가 98일 이상 유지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즉 1개월 제형인데 사실상 3개월 동안 제형 수준의 약효를 보여줬는데요. 또한 국내와 캐나다 임상 1상을 모두 다 통과하면서 안정성과 약효 지속성을 입증했습니다. 자, 치매 환자는 매일 약 복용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장기 지속형 치매 주사제는 시장이 필요로 하고 있는데 현재 글로벌에서 경쟁자가 사실상 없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지투지바이오가 시장의 선점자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치매 환자는 전 세계적으로 급증하고 있고 기존 치매 치료제는 복약 순응도가 매우 낮기 때문에 부작용이 심각해서 치료 효과가 떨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장기 지속형 제형이 거의 존재하지 않는 이 상황에서 지투지바이오의 기술은 필요와 해결, 시장 독점 가능성까지 연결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특히 기존 블록버스터 아리셉트가 가진 한계를 그대로 해결한다는 점에서 지투지바이오는 기술의 혁신과 시장 대체라는 두 축을 모두 잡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GB5001A는 FDA가 이미 허가한 고분자를 기반으로 임상 1상에서 바로 임상 3상까지 진입 가능성이 있는 파이프라인입니다. 자, 이노램프의 가격 경쟁력과 생산의 효율성, 그리고 약물 탑재량까지 고려한다면 빅파마들의 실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까지 자연스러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임상 구조 자체가 빠른 상업화에 최적화되어 있고 28년 상업화가 현실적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기술 이전이 이루어지는 순간 기업의 가치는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드리자면 지투지바이오는 지금 비만과 치매, 조현병까지 자, 이 세 개의 초대형 시장을 장기 지속형 플랫폼으로 동시에 공략하며 글로벌 빅파마들이 실사까지 진행하는 플랫폼 기업의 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비만 치료제 장기 지속형 임상 1상이 완료됐으며 세계 최초 장기 지속형 치매 치료제 약효 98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경쟁사 대비 2배 약물 탑재량과 부작용이 최소화되고 FDA 기반 고분자 사용으로 빠른 상업화가 가능하며 2028년 상업화가 가능하고 글로벌 메가 모멘텀 가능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단순한 바이오 벤처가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선도할 장기 지속형 플랫폼 기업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투지바이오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오늘의 핵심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수익까지 극대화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장시작전 급등주를 매일 오전 7시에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2025년 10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오전 7시 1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전 7시 급등 추천 종목. 자, 오늘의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자, 매수가는 32,900원이고 매도가는 15% 이상 자율 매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사이트는 실제 문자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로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자, 어제 요청해주신 분들은 총 59명이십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의 번호는 제가 다 가려놨습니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가려놨고요. 자, 오늘의 장전 급등 종목 지금 바로 발송하겠습니다. 자, 현재 문자 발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총 59명에게 전부 다 발송이 완료되었고요. 자, 우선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월 24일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장전 7시에 급등 문자를 발송해드렸고, 자, 저가는 32,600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는 32,900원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현재 정확하게 저점을 형성해 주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자, 현재 말씀드린 가격에서부터 무려 35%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매일 오전 7시에 급등 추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문자 사이트에서 발송하는 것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나도 한번 소액으로 급등 종목 추천 종목 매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종목이니만큼 소액으로도 충분히 용돈벌이 하실 수 있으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도 주주님들의 계좌가 수익까지 연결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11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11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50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1대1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